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일, 어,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칠월 일일 월요일 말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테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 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어, 이 고린도 교회는요, 우리가 알기로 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그 교회로 유명하죠. 이 초대교회 때도 그랬고 오늘날 관점으로 볼 때에도 문제 많은 교회로 보여지는 어, 교회입니다. 어, 고린도 전서 자체가 이 바울 사도가 어, 분열되고 또 여러 문제를 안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의 그 안정화를 위해서 어, 보낸 편지 내용이에요. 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교회 안에서 그 서로 분파를 이루- 이루어서 서로 누가 크냐 어, 하는 그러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이, 이 계층 간 갈등이 어, 분파별 갈등이 이 굉장히 고조되어 있는 교회이고, 교회 안에서 어, 그리고 음란한 문제, 세상에서도 없을 법한 그러한 음란한 문제가 교회 안에 있고요. 그리고 또 서로 갈등 속에서 서로 법정 송사 문제 때문에 또 이 갈등이 불거져 있고, 성만찬 문제, 그 또한 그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 나아가라고 주신 그 은사 가지고 또 누가 더 내 은사가 더 크냐, 더 고귀하냐, 더 세냐 이런 문제 가지고 또 서로 갈등이 있는, 어, 이, 이, 그 밖에도 여러 문제를 안고 있는 어, 이 교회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보낸 편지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아니, 교회가 어떻게, 이 교회라고 이름 붙이기도 하지만 또 아니 어떻게 신자가, 어떻게 성도가, 어떻게 직분자가 그럴 수 있어. 그런 거 보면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쉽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관점으로 교회를 보지 않습니다. 어, 시작부터 그 이제 인사말이잖아요. 인사말 속에 어, 이 절에 고린도에 있는 교회를 향하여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고린도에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 교회란 무엇이냐? 그것을 풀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어떤 사람은 교회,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이 내주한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개인으로 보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개인으로도 불을 불릴 뿐만 아니라 자들이라고 하죠. 끝을 잘 보세요. 어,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리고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그러니까 개인과 공동체를 함께 어, 불러, 불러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은 너무나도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좋으면은 그뿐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어쩌면 고린도 교회가 성도들이 그러한 개인주의적 생각 때문에 서로 하나를 이루지 못하고 서로 사랑의 관계를 맺지 못하는 어, 경우가 클 수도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그 인사말 속에서 당신, 당신들은 하나님의 교회인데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그러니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한다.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며 한 공동체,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그 몸됨을 이루기 위해서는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고 생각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이뤄야 한다라는 그 의미 속에서도 이 인사말을 담겨 놓은 것이죠. 또 하나, 그렇게 문제가 많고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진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요, 자기가 누구인지를 모르면 일단 가능성이 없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오해하는 경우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 우리는 우리의 신분이 어, 유죄에서 무죄로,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던 악한 마귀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있었던 우리는 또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된단 말이죠. 이 신분이 단번에 변해요. 예수 믿고 우리의 신분은 한참 있다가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어떤 이 수준이 고급한 위치에 이르고 난 이후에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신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예수를 믿음과 동시에 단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를 얻는 신분 변화가 이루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신분이 변화되어짐과 동시에 우리의 영적인 수준도 단번에 변화되어지는 줄 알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나 자신을 봐도 그렇고 또 교우들을 봐도 그래요. 아니 교회를 몇 개월씩을 다녔는데, 아니 일 년을 다녔는데, 아니 몇 년을 다녔는데, 몇십 년을 다녀도 성품은 그렇게 쉽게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닮는 성품을 향하여서 우리를 예수님께까지 자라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평생 걸려요. 평생. 그래서 그걸 인정해야 돼요. 아, 우리의 신분은 단번에 변했으나 우리의 영적 수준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왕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를 얻는 것에 합당한 신분은 평생 주님과 동행하면서 말씀과 기도로서 순종으로서 내 성품과 수준이 빚어져 가는 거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걸 알지 못하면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쉽게 실망을 합니다. 아유, 나 같은 자는 쓸모가 없어. 나 같은 자는 자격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똑같이 생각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아니, 교회를 이만큼 다녔으면은 변화되어져야지. 저도 그런 심정이에요. 아니, 이렇게 많이 예배드리고 이렇게 많은 말씀을 읽고 그렇게 많이 기도를 했으면 아니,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너무 기대치를 높여, 미리 높여놓지 말라는 거죠. 아, 아직 이 사람은 평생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공사 중에 있는 사람이다. 나나 당신이나. 그렇게 볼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여지를 둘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바로 하나님의 그 시각을 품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말하는 거죠. 당신들은 그래도 하나님의 교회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진 성도라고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를 바라볼 때 그런 시각으로 어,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인사를 해요. 이 인사는요, 마음속에 정말 그렇게 바라는 거예요.
어, 은혜와 은혜가 무엇이겠어요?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호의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호의를 베푸셔서 구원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본질적이고 중요한 거지만, 복음이 복음되고 은혜가 은혜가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인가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그 의, 인식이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호의를 베푸셨다는 것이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아니, 내, 나는 내 수준으로서는 하나님 앞에 기특한 구석이 있어서 부름받았고 택함받았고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한 사람은 그 구원이 구원이 아니고, 그리고 복음이 복음이 아니에요. 은혜가 은혜가 아니에요. 어, 하나님께서 줄만한 사람에게 주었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사람은 정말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여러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왜냐하면 의지가 강하고 스스로가 자기 의가 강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못해요. 다른 사람의 무엇을 약함을 인정하지 못해요. 어, 나의 약함을 인정할 때 다른 사람의 약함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거든요. 또 보듬어 안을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호의를 받은 사람인가, 어, 그래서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가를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은혜 의식이 충만한 사람은 마음에 평강이 가득해요. 왜? 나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자녀 삼으셨다면 내가 그 하나님 앞에 기특한 구석으로 충성되고 신실하지, 그렇게 해야죠. 거룩하고. 그런데 설령 내가 넘어진 바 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유로 쉽게 나를 내치거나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어지니 내 마음에 평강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그 샬롬의 관계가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굳게 붙들어서 저 천국까지 인도해 가실 거야 라고 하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평강의 관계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이웃과의 관계, 교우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평강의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원한다, 있기를 원한다 라고 말, 그, 그렇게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진심이에요. 감사하는 거예요. 어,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는 실로 그렇습니다. 그들은 헬라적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에, 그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 새로운 문물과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기뻐하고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민족들이에요. 그리스 지역에 있는 이 고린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어, 언변과 모든 지식은 하, 복음이죠, 복음. 복음을 아는 그 어, 지식과 그것을 토대로 한 언변에 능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교인들은 말을 잘한다고, 교인들은. 어? 그런 것처럼 이 복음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 그 말을 서로 나누고 하는 것에 대해서 풍성함에 대한 칭찬입니다. 철학 사상이나 다른 세상 이야기 하는 것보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그 말씀하고 있어요. 실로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어, 그 사실 초대교회 때에는 모든 교회가 사실 다 그래요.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풍족함을 다 누렸어요. 그때에는 모든 교인들이 다 방언을 했고, 모든 교인들이 그 대부분의 교인들이 그 예언의 말씀과 그리고 방언 통변도 있었고 분별의 은사와 많은 신비적 은사와 이런 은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은사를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갖기로 생각하기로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아, 저, 저분이 예언의 은사가 있고 그리고 말씀을 아는 지식의 은사가 있고 또 영 분별을 하며 방언을 하고, 아, 이러니까 저 사람은 굉장히 경건하고 굉장히 그 아주 어, 신앙이 견고하고 깊은 신앙심과 그 성숙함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은사와 그 사람의 영적인 성숙도하고는 사실 그렇게 큰 관계가 없어요. 어, 그, 이, 이게 오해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한 것을 제가 들은 기억이 있는데, 아니 하나님은 아니 이걸 이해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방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어, 나는 자기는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성품이 아주 못되고 좀 이상한 사람들 많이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왜 방언의 은사를 주면서 그렇게 어, 성품까지 만져주시지 않느냐, 이게 의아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방언의 은사 꼭 가질 필요가 없다, 뭐 예언의 은사 꼭 가질 필요가 없다, 이런 식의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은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이 도구와 같은 거예요. 이 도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마치 이런 거죠. 여러분, 이 교회가 불이 딱 꺼졌어요, 한밤중에. 그러면 어, 어 불이 나갔네 하면은 이 주변에 무슨 그 무슨 그 뭐죠? 그 어, 그 두꺼비인가요? 그 뭐라 그러죠? 컨트롤 박스 있잖아요. 그게 어디 있는지 찾으려면은 그냥 찾을 수가 없잖아요. 어두우니까. 그러면 누군가는 나서서 후레쉬를 든다든가, 요즘에 핸드폰이 있으니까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비춰보겠죠. 여러분, 이거와 같아요. 핸드폰을 들고 다른 사람은 다 이 핸드폰을 또 안 가지고 왔네. 혼자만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 핸드폰을 들고 앞장서서 이렇게 비춰서 빛을 비춰가지고 그 컨트롤 박스를 찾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 핸드폰을 들고 불을 비추는 것이 이 사람이 성품이 성숙하고 신앙이 좋아서 이렇게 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 손에 어, 이 핸드폰이 들려 있어서 이렇게 비춰줄 수 있, 있는 거예요. 그냥 도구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다른 사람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어, 저거 컨트롤 박스를 찾아가지고 그것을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찾는 사람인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아, 내가 이렇게 견고하고 성품이 좋아, 이런 건 아니란 말이죠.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이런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은사를 갖게 되어지면 어, 그건 있어요. 영적인 성숙도를 향하여서 가는 그러한 그 어, 성숙의 경험치를 통하여서 성수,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더 그 길은 열린단 말이죠. 없는 것보다는. 어, 그런 부분을 이해해야지. 아니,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은사가 많은데 이렇게 성숙하지 못하고 문제를 많이 일으켜? 이거 교회에서 은사 싹 없애야 돼. 어? 저런 사람 교회에서 은사를 발휘하지 못하게 해야 돼. 그런 게 아니죠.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어, 아기가 아기를 목욕하는 목욕시키는데 그 물이 더럽다고 아기까지 같이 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냥 아기는 건져내고 물만 버리고 어, 새 물을 부어서 아이를 씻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물이 더럽다고 아기까지 같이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이 사람들이 어, 성숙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갈등이 일어나는 것은 그것을 고쳐서 그리고 다듬어서 그리고 가르쳐서 잘 사용하게 해야 하는 문제인 것이지, 아, 이거 문제가 일어났으니까 이거 싹 못하게 해야 돼, 이런 관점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에 이런 인사말을 남깁니다. 어, 주께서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리고 팔 절, 미쁘시다라는 게 신실하다는 거예요. 신실하다는 것은 붙잡은 손을 놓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얼마나 은혜입니까? 은혜죠. 너희들이 좀 잘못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금방 내치시고 버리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입니까? 그런데 두려움도 있어요. 그때까지 너희들을 어, 두들겨 인생 채찍과 사람 몽둥이를 들어서라도 너희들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매를 때려서라도 가르쳐서 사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자리에 너희들을 이끌어 하나님의 백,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인 것이죠. 너희들 이것밖에 안 돼? 너희들은 수준이 안 되니 너희는 내 백성이 될 수 없어! 이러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들을 택하여 불렀으니 내가 너희들을 두들겨 패서라도, 옛날 그런 말이 있죠. 다리몽댕이를 불러 분질러서라도 내가 너를 사람 만들겠다고 하는 부모의 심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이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 마음을 가지고 어, 센 소리를 하더라도 그 마음 가지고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런 신실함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의 삶 속에서 허물과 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나를 쉽게 버리시는 분이 아니셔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마음을 가지시고 돌이키시고, 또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기대를 가지고 또 가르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래 참고 인내하고 인도해 줄 그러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시기를, 교우들을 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